한국과 일본에서 사랑받고 있는 연예인 커플 현진과 후쿠다 미라이가 드디어 결혼을 공식 발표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양국 팬들은 큰 기쁨으로 환호하고 있습니다. 최근 두 사람이 착용한 반지가 공개되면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 이 반지가 두 사람의 결혼을 암시하는 상징적인 신호로 받아들여지며 팬들의 기대감은 더욱 높아졌습니다. 오랫동안 방송과 소셜미디어를 통해 자연스러운 케미를 보여주며 사랑을 이어온 두 사람이 이제 결혼이라는 중요한 결실을 맺게 될 것이라는 소식은 양국 팬들에게 특별한 의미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얼마 전 온라인 커뮤니티에 두 사람이 함께 찍힌 사진이 공개되었고, 그 사진 속에서 두 사람의 약지에 빛나는 반지가 포착되면서 팬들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한국과 일본의 팬들은 열렬히 환호하며 두 사람의 사랑이 결혼이라는 현실로 이어지고 있음을 기뻐했습니다. 반지의 존재는 마치 결혼을 암시하는 신호처럼 보여 팬들은 이 반지를 결혼 약지 반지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팬들은 그 반지가 단순한 액세서리가 아닌 서로에 대한 진지한 결심과 미래를 향한 약속의 상징으로 해석했습니다. 이는 두 사람이 함께할 미래에 대한 확고한 의지를 표현한 것이라 믿어지며 팬들에게는 마치 결혼 발표와도 같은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현진과 후쿠다 미라이가 결혼을 결심하게 된 배경에는 오랜 시간 쌓아온 신뢰와 서로에 대한 깊은 이해가 큰 역할을 했습니다. 팬들은 현진의 차분하고 신중한 성격을 잘 알고 있었기에 그가 결혼을 상징하는 반지를 약지에 낀 것은 단순한 결정이 아님을 직감했습니다. 후쿠다 미라이 역시 일본에서 활발히 활동 중인 가수로 성실함과 진정성 있는 모습으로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녀 또한 이 결정을 쉽게 내리지 않았을 것임을 팬들은 짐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에 대한 진심 어린 사랑과 신뢰를 바탕으로 결혼을 결심한 두 사람은 이제 연예계를 넘어 양국의 팬들로부터 진심 어린 축복을 받고 있습니다. 후쿠다 미라이가 결혼을 결심했다는 것은 그녀 역시 이현진과 함께하는 삶을 진심으로 바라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들이 함께 끼고 있는 반지는 단순한 액세서리가 아니라 서로에 대한 약속과 사랑을 담은 특별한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이의 로맨스는 단순한 우연이 아닌 자연스러운 만남과 인연의 힘으로 싹튼 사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두 사람은 한일 공동 예능 프로그램인 혼전 연애를 통해 처음 만났고, 만남의 순간부터 특별한 케미를 발산하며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프로그램 속에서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이는 마치 오래전부터 친구였던 것처럼 서로에게 거리낌 없이 다가갔고, 실제 커플 같은 편안한 호흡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연애와 결혼에 대한 다양한 주제를 다룸과 동시에 문화적 차이로 인한 갈등과 고민을 솔직하게 담아냈습니다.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이가 나누는 대화와 사소한 행동들은 진정성이 느껴졌고 두 사람의 관계가 단순한 예능 이상의 의미를 가질 수 있겠다는 생각을 시청자들로 하여금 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이 주고받는 작은 미소와 교감은 두 사람 사이의 진실된 감정이 보였기에 많은 팬들은 이들의 관계를 응원하게 되었습니다. 보통 예능 프로그램이 끝나면 출연자들은 일상으로 돌아가지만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이는 프로그램 이후에도 서로의 SNS에 댓글을 남기고 좋아요를 누르는 등 계속해서 소통하며 팬들에게 특별한 친밀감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에 팬들은 혹시 두 사람은 진짜 연인이 아닐까 라는 기대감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두 사람의 온라인 상호작용은 점차 커졌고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서로에게 꾸준히 관심을 가지며 관계를 발전시키는 모습이 느껴졌습니다. 후쿠다 미라이는 일본에서 활발히 활동하면서도 꾸준히 한국을 오가며 이현진과 시간을 보내기 위해 애썼습니다. 양국을 오가는 바쁜 일정 속에서도 서로를 위해 시간을 내어 노력하는 모습은 두 사람이 서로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일본에서 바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후쿠다 미라이가 시간을 쪼개 한국으로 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은 서로 곁에서 함께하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팬들 사이에서 무성하던 소문은 두 사람의 약지에 등장한 반지로 인해 기대감이 더욱 고조되었습니다. 약지에 반지를 끼고 함께 있는 모습이 포착되자 팬들은 이 반지가 결혼을 예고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희망 섞인 추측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약지에 반지를 끼는 것은 결혼을 상징하기 때문에 팬들은 두 사람의 관계가 단순한 연애를 넘어 곧 결혼으로 이어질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진 후 팬들은 이들의 사랑이 결실을 맺을 날을 기다리며 결혼식은 한국에서 열릴까? 일본에서 열릴까? 같은 설렘 가득한 질문을 나누며 기대에 부풀어 있습니다. 팬들은 두 사람의 결혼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는 소식에 축하와 응원의 메시지를 아낌없이 보내고 있습니다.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이는 단순한 연예인 커플을 넘어 한일 양국의 문화를 연결하는 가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양국에서 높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 만큼 그들의 결합은 그 자체로 상징성을 갖고 있습니다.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이는 각자의 나라에서 다져온 커리어를 소중히 여기면서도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고 받아들이며 관계를 유지해왔습니다. 팬들은 이들이 앞으로 부부로서 그리고 한일 문화의 상징적 존재로서 함께 걸어갈 길을 응원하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한일 관계가 때때로 복잡하게 얽히기도 하지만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이는 서로를 향한 사랑과 존중으로 문화적 차이를 넘어서는 모습을 보여주며 양국 팬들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문화의 경계를 넘어 결혼을 결심한 것은 한일 양국 팬들에게 큰 의미로 다가오고 있으며 팬들은 결혼 후에도 이들이 서로를 지지하고 존중하며 함께하는 모습이 이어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이의 결혼 소식에 한국과 일본의 팬들은 기쁨과 축하의 메시지를 아낌없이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팬들은 평소 조용하고 신중한 성격으로 알려진 이현진이 이렇게 아름다운 사랑을 만나 결혼을 결심했다는 소식에 큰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현진이 드디어 운명의 짝을 만났네요. 미라이와 행복한 결혼 생활을 보내길 바랍니다 라며 따뜻한 응원 메시지를 남기고 있습니다. 일본 팬들 또한 후쿠다 미라이가 결혼을 통해 사랑의 결실을 맺는다는 소식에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후쿠다 미라이는 일본에서 폭넓은 인기를 얻고 있는 가수이자 배우로 양국에서 활발히 활동 중이기 때문에 일본 팬들 역시 그녀의 행복을 진심으로 축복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양국의 팬들은 이 결혼이 두 나라의 문화를 더욱 깊이 이해하고 연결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며 이를 통해 더욱 긍정적인 관계가 이어지길 희망하고 있습니다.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이가 결혼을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이들이 새로운 출발을 앞두고 있음을 기뻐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정말 잘 어울려요. 이렇게 사랑스러운 커플을 응원할 수 있어 너무 행복해요 라며 그들의 미래를 축복하는 팬들도 많습니다. 일부 팬들은 SNS와 팬카페에 축하의 글을 남기며 결혼식 일정과 장소에 대한 궁금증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결혼식은 과연 어디서 열릴까요? 일본 전통 예식일까요? 아니면 한국식 결혼식일까요? 라는 댓글이 오가며 양국 팬들은 결혼식과 관련된 더 많은 소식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부 팬들은 한일 문화를 결합한 특별한 결혼식을 기대하며 결혼식에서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이가 서로에게 전할 서약과 약속의 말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이 공식적으로 확정되면서 양가 가족들은 진심 어린 축복을 보내며 이들의 결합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후쿠다 미라이의 가족은 그녀가 한국 배우 이현진과 함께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도록 격려와 응원의 메시지를 전해주었는데, 미라이의 부모님은 두 사람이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하는 모습이 아름답다며 축복을 아끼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양가 가족 모두가 두 사람의 결혼 준비 과정에서 서로 돕고 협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현진의 가족 또한 후쿠다 미라이를 가족으로 맞이하게 된 것에 큰 기쁨을 표하며 결혼식 준비에 많은 정성을 쏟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이번 결혼식은 한국과 일본 두 나라의 문화를 모두 존중하는 형태로 기획되고 있어 결혼식이 어떤 모습으로 펼쳐질지에 대한 기대가 팬들은 물론 양국 대중에게도 커져가고 있습니다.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이의 결혼은 단순한 연예계 커플의 결합을 넘어 한일 양국 문화를 이어주는 상징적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팬들은 두 사람이 앞으로 한일 관계의 가교 역할을 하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양국 문화를 소개하고 함께 나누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 모두 각자 나라에서 인정받는 영향력 있는 인물인 만큼 이들의 결혼은 개인적인 결합을 넘어 한일 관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이의 결혼 소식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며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순간입니다. 이제 이들은 연인에서 부부로, 그리고 한일 문화를 잇는 상징적인 다리로서 함께 걸어갈 예정입니다. 팬들은 이들이 결혼 후에도 행복한 모습으로 활동을 이어가기를 바라며 그들의 사랑과 결혼이 양국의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행복을 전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 걸어갈 미래의 길이 언제나 꽃길로 가득하기를 바라며 팬들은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이가 만들어갈 따뜻한 이야기를 마음속 깊이 기대하고 있습니다.